이거를 먹으라고 준 거야? 장난하삼? 뭐야? <laughs> 아, 대박! 와. 아니, 그러면 우리나라도 급발진 같은 자동차 사고 많잖아. 그러면 우리나라엔 레몬법 없나?
달리던 BMW 차량에서 잇따라 불이 났는데요. 이번엔 지난달에 구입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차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합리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휴대폰을 사거나 신발을 사거나 할 때 막 정보를 찾아보잖아. 근데 실제로 모든 정보를 다 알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정보의 비대칭성이 나타난다는 거지. 정보의 비대칭성은 거래하는 당사자 간에 가지고 있는 정보의 양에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보의 비대칭성이 많이 나타나는 시장이 자동차, 특히 중고차 거래 시장, 보험 시장, 그리고 취업 시장 등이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더 큰 문제들을 살펴보면 역선택. 역선택이 무엇이냐? 상대적으로 정보가 부족한 당사자가 불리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동차 시장을 예로 들면 중고차를 사려는 사람은 품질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높은 가격을 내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서는 품질이 좋은 높은 가격의 자동차는 없고 품질이 낮은 레몬만 있는 거야. 그래서 중고차를 사려는 사람은 그 레몬 품질이 낮은 자동차만 사게 되는 거죠. 역선택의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도덕적 해이라고 합니다. 이 도덕적 해이는 뭐냐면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정보가 많은 당사자가 해이, 도덕적 해이의 모습을 보이는 건데, 예를 들어서 보험시장이에요. 이 보험시장에 가입하려는 사람은 내가 사고 위험이 높으니까 가입하는 거야. 그럼 가입하고 나선 어떻게? 이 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정보의 비대칭성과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야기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해요. 그래서 오늘날은 중고차 시장에서도 사고 이력이라든가 보험시장에서는요, 그치, 나의 과거 건강 상태에 대해서 조회할 수 있도록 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정보를 제공하거나, 또는 잘못해서 잘못된 선택했어요. 그러면 끝이 아니야. 레몬법처럼 피해를 구제하는 그런 제도들이 마련된 겁니다.
별별 시사 톡톡.